자, 좋습니다. 서술형 대비 문제 첫 번째 문제죠. 예제 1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ax-2 곱하기 3x 더하기 5를 전개한 식에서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가 같다라고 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이런 유형의 문제를 우리는 3단계에 걸쳐서 마찬가지로 서술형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각각의 단계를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단계에서는 뭘 요구하고 있냐면요. 그렇지. 주어진 식을 전개하래요. 즉, 문제에서 주어진 ax-2 곱하기 3x 더하기 5를 전개하면은 어떤 식이 나오는지 한 줄 정도만 간단하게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복잡하게 적을 필요도 없겠네요. 그래요. ax-2 곱하기 3x 더하기 5는 그렇지. 머리끼리 곱하니까 3ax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센터끼리 곱하니까 여기는 5ax였고요. 5ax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3x 하면은 마이너스 6x인데 뭐 요렇게 써도 솔직히 상관은 없지만 우리 이왕이면 x를 둘 다 가지고 있으니까 x는 따로 묶고 계수들끼리만 묶는 거 그런 방식 되게 좋아하지 않나? 그러면 요 센터는 어떻게 쓰는 게 좋겠다? 플러스 5a-6x 이렇게 우리는 센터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되니? 그리고 마지막으로 꼬랑지 곱해주면은요. 마이너스 2 곱하기 5 하니까 마이너스 10. 즉 전개하면은 3ax 제곱 플러스 5a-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이라고 간단하게 전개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1단계에서는 요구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네요. 이렇게 한 줄 정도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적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2단계에서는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A와 관련된 식을 세우라고 하거든요. 다시 문제로 돌아가면 뭐래요? 그치? x제곱의 계수하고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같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그 전개했던 식에서 x제곱의 계수는 뭐야? x제곱 앞에 곱해져 있는 거를 우리는 계수라고 하잖아요. x제곱 앞에는 3a가 곱해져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a는 문자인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의 a는 x제곱이 주인공이잖아. 그러면 요 a는 비록 문자이지만 수 취급을 하라는 거죠. 즉 x제곱에 곱해져 있는 수는 3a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x라는 문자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 그렇지. 5a-6이라는 덩어리가 곱해져 있죠. 그 덩어리가 바로 x의 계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근데 얘네들이 어떻대요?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가 같다고 합니다. 그 같다라는 식을 간단하게 세워볼 수가 있는 거죠. 되니? 좋습니다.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가 같으므로 3a와 5a-6이 같다라는 a에 대한 1차 방정식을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었지요. 되니? 그럼 뭐 a값 구하는 거 쉽겠네요. 3단계에서 a값을 최종적으로 구해주면은요. 이항하니까 5a를 이항을 하니까 좌변은 마이너스 2a로 정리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6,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었더니 그래서 a는 3이 나온다라는 최종적인 정답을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요 가이드라인만 따라가다 보면은 뭐 서술형 문제치고는 굉장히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서술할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여기서 뭐 계산 과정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덧붙일 수는 있겠지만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답을 적어줘도 서술형 문제에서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첫 번째 문제였죠. 예제 1번 문제 풀어볼 수 있었고요. 비슷한 유형의 유제 1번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